오환의 마지막 선우 누반. 누반은 오환족 선우 구력거의 아들로 아버지가 사망하자 어려서 조카인 답돈이 임시로 대를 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누반이 장성하자 그를 정식 선우로 추대하지만 실권은 여전히 답돈이 쥐고 있었습니다. 이백칠 년 원소가 죽고 혼란이 이어지던 시기, 원상과 원희 형제가 조조에게 쫓겨 오환에 망명합니다. 조조는 이들을 토벌하기 위해 서무산을 넘어 평강, 왕정을 지나 유성 근처까지 진군합니다. 오환과 원씨 형제는 이만 기병을 동원해 조조를 백랑산에서 기습하지만 조조는 장료를 선봉에 세워 반격하며 답돈과 명황 등 수급을 베고 이십만 명을 항복시킵니다. 패주한 누반과 소복연, 원상과 원희, 오연 등은 요동 공손강에게 도망치지만 공손강은 조조의 명에 따라 그들의 머리를 베어 조조에게 바칩니다. 이로써 오환은 실질적으로 멸망합니다. 누반 그는 왕좌를 되찾았으나 시대의 파도는 넘지 못했다.